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어김없이 끊이지 않는 테슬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주식이 많이 내렸습니다. 5% 이상 내렸기 때문에 가져왔고요. 아마 내린 이유는 시장이 조금 안 좋았죠. 참 그게 재밌는 게 주식시장이 선반영 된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하도 사람들이 너무 빨리 가니까 요즘 해석 보면은 아니 고용이 좋은데 주식이 내리는 이유가 고용이 좋으면 인플레 잡기 위해서 금리를 더 공격적으로 올릴 거니까 주식시장이 안 좋은 영향이 주고, 고용이 안 좋아지면 진짜 이제 불경기고 다음에 금리를 못 올리겠구나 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이 주식이 오르는 뭐 이런 해석들 보면 선에 선반영되는 것 같은, 참 알다가도 모를, 그러니까 매번 정말 새로운 장이 펼쳐지는, 이래서 주식을 예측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좀 많이 내리긴 했는데 그동안 지금 보면 한 달 동안 무려 24%가 넘게 올랐기 때문에 조금은 쉬어갈 기도 해야겠죠. 여전히 상승세는 계속 유지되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주주총회에서 나왔던 이야기들은 굉장히 끝내주는, 앞으로의 회사의 미래가 정말 밝은 면이 워낙 많이 부각돼서 장기적으로는 괜찮다고 생각은 여전히 듭니다. 그것의 또 원동력이 자율주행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포커스원님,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도 아쉽습니다. 한국에 좀 더 테슬라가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미국에서도 제가 베스트 케이스고요. 이 동네가. 딴 동네 가면은 좀 안 좋아지지 않습니까? 근데 한국까지 참 그쵸, 케어해줬으면 좋겠는데, 유럽에서도 좀 이런 불만이 나오는데 이건 철저히 트레이닝 데이터에 달려있고, 그리고 진짜 시장이 커야 되는 게, 그리고 인구가 그래서 많아야 되는 게, 한국에서 요즘 테슬라의 판매량이 그렇게 예전 같지 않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현재 150만 대를 바라보는 테슬라 입장에서 한국에서 10,000대 전후일까요? 씁쓸하지만 그 정도로는 보조금 문제도 있고 이러니까 별로 솔직히 좀 신경이 떨어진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 거기다가 이제 차 판매 대수가 줄게 되면 training dataset도 줄어들기 때문에 AI 특성, 기술적 특성과 시장 규모로 인해서 이건 좀 안타깝긴 합니다. 인기범님 감사드립니다. 초리미 퍼센테이지님 감사합니다. 캡상 윤캡상님, 예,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니까 이 마음 너무 감사하고 늦었지만 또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내용을 share할까 합니다. 자, FSD 베타 내용입니다. 어제 못한 그리고 트위터 얘기, 요 두 개가 좀 공통점이 있어서요. 뭐 큰 공통점은 사실 지금 테슬라를 DMV가 테슬라를 고소했는데요. 오토파일럿과 FSD에 대해서 뭐 늘 아시던 그런 문제, 뭐 과대 광고다, 드라이버에 대한 misleading, misunderstanding 뭐 이런 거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걸로 이제 드디어 고소했는데, accuse를 했는데, 이거 테슬라 상대로 이기기 어려운데 이게 차 보는 논리가 트위터 얘기랑 그렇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FSD 베타 10.13은 아마 more like 10.69. 아, 참 69 일론 머스크 참 농담 반 진담 반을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version up이 많이 될 거다. 환상적으로 계속해서 이 바람 넣는 데는 제가 참 달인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chuck turn 이것도 제가 얘기를 했고, 그 진짜 한 6차선 되는 걸 한 방에 질러서 가는 거. 그러니까 roughly 한 90% 완성됐고, 이런 것들이 이제 잘 해결돼 가고 있고, 뒤에 보면 도조라든지 지금 전 세계에서 뭐 한 3위, 4위 하는 컴퓨터를 갖고 슈퍼컴퓨터를 갖고 전형적으로 트레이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자율주행에 dedicate돼서 트레이닝하는 회사는 테슬라밖에 없습니다. 지금 다른 회사들은 다른 방법을 해서 똑같이 AI를 쓰면 데이터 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테슬라가 무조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획기적인 걸 찾아야 되는데, 아니면 라이다를 좀 퓨전해서 더 나은 데이터. 근데 뭐 테슬라도 pseudo 라이다 카메라로 그런 라이다 효과를 흉내내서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다른 걸 보여주지 않으면은 참 쫓아가기 어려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참 테슬라가 여전히 이런 면에서 앞서가고 있고, 일론 머스크 얘기를 듣다 보면 여전히 이제 차에 대해서 에어비앤비 플러스 우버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너무 차가 서서 논다라는 거죠. 그거를 자율주행이나 이제 로보택시가 되면은 계속 유틸리티적인 측면에서 올릴 수 있고, 지금 계속 트레이닝 데이터 업데이트 되고 있고, 이렇게 트레이닝 하다 보면은 지금 단계적으로 일정 구간 정도는 아마 제 생각에 하이웨이가 될 텐데, 이젠 좀 앞을 좀 덜 보더라도 pay attention 안 하더라도, 예, 그리고 손 잡지 않아도 손을 올리라고 계속 뭐라 하죠. 이제 놔도 그냥 잘 일정 구간에서는 그런 서비스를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단계적으로 해야지 한 방에 로보택시가 나오는 거는 지금 우리가 쓰는 AI 발전 속도나 이런 자꾸 트레이닝, 결국은 그래픽카드 열심히 넣어서 이런 트레이닝 방법으로는 어렵다고 봅니다. 지금 테슬라가 아주 제대로 가고 있고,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진짜 일론 머스크가 기술적인 측면에서 대단하고, 그러니까 어느 하루아침에 뚝 떨어져서 이게 로보택시입니다 이렇게 나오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도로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채, 다양, 다이나믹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건부로 당장 geofence나 이런 것들을 이 많은 fleet에 할 수 있는 건 테슬라가 유일합니다. 그리고 현장 인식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테슬라가 그 데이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하이웨이가 전 유력하다고 보는데, 거기서는 그냥 좀 딴짓해도 알아서 하는 이제 그럴 날이 멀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건 충분히 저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경쟁사랑 FS 이런 주행 보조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이게 테슬라에 대해서 이게 이해도가 좀 떨어지시는 분들이 모빌아이 칩스는 다른 게 만만치 않다라 그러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현격한 갭이 너무 크다. 자율주행에 있어서는 여전히 원탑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Some matter with the Tesla communicating each other. 그러니까 통신에 대한 이런 것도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냥 아직 고민 중이지 아마 infrastructure의 한계로 아마 된다라면 지극히 바로 이걸 apply 하겠지만, 그러니까 다방면으로 이미 다 고민을 하고 있다. 자, 경쟁사를 보면요, GM이 드디어 이거 며칠 안 된 뉴스입니다. 이 슈퍼 크루즈 여기 핸즈프리 이것도 과대봉 광고 아닌가요? 이건 왜 안 잡아가는지. 그래서 이거 결국 다 뭐 자가당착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자기 발등 자기가 다 찍는 건데 DMV도. 그래서 이게 소송이 안 될 겁니다. GM은 이제 손 놔도 된다고. 근데 이 슈퍼크루즈 유튜브의 리뷰 보면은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예, 이제서야 데이터를 40만 마일로 이제 늘려가지고 이제 Route 66, 그러니까 interstate highway는 웬만큼 커버가 되는데 사실 주에서 깔은 고속화 도로들이 많거든요. 예, 그런 데는 됐다 안 됐다 한답니다. 거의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40만으로 expand 하면서 이제는 조금 더 커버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됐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오, 이거 테슬라 지금 FSD 베타 40 million mile인데 비슷한 거, 이거는 시내 주행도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고요. 이거는 하이웨이만입니다. 이게 비교가 되겠습니까? 지금 그 다음 경쟁사인 포드는 예, 이제 10 million 돌파했습니다. 갈 길이 멀죠? 자, 이런 똑같은 조건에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이 있죠. FSD가 아니라 오토파일럿은 이게 언제적 데이터입니까? 지금 단위가 billion입니다. 이게 10억이면 10억, 10억. 거기다가 이거는 2020년입니다. 2021년에 추정치가 예, 5 billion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50억 마일이 넘은 거죠. 뭐 지금은 이걸 따지는 게 무의미하죠. 렉스 프리드만이 그때 예상을 했는데 워낙 차가 또 잘 팔렸기 때문에 지금 2022년은 뭐 좋기 이런 exponential growth를 생각한다면 10 billion도 엄청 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100억 마일, 200억 마일 뭐 예, 이게 비교가 안 되죠. 지금 여기는 million으로 얘기하고 있고 여기는 billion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잽이 안 됩니다. 전혀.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재단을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안전상의 데이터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 어느 구간에서 좀 그냥 차가 알아서 하게 하이웨이에서 하면은 될 거라는 포인트들도 이미 테슬라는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할 것 같다. 근데 이제 캘리포니아 DMV가 이제 테슬라를 이제 고소를 했죠. 아까 얘기했듯이 misleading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테슬라가 큰일 났냐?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반응을 해야 됩니다. DMV가 이렇게 제스처를 한 거에 대해서 대응을 하지 않으면은 예, 라이센스나 이런 것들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 뭐 캘리포니아 내에서 유일무이한 자동차 공장인데 뭐 거기다 permit 물려서 생산 못하게 하면은 이게 주만 손해지. 일종의 견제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떻게든 테슬라가 예, 대응을 할 겁니다. 근데 최악이 왜 아니냐면은 자, 이 얘기는 지금 나온 게 아니죠. 다른 기사들을 보면은 아니 옛날부터 조사한다, 조사한다, crash 나면 뭐 하네 마네 하는 그거 되게 오래 듣지 않았습니까? 진짜 지겹도록 이제는 약발이 안 들을 정도인데요. 왜 이렇게 느린가 봤더니 DMV 자체가 자율주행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기준이 모호합니다. 본인 스스로가 모호한 거예요. 아니 아직 제대로 되지 않는 것 같긴 하죠. 로보택시가 아직 먼 것 같지만 자꾸 저런 표현과 자꾸 차를 돌아다니게 하는 게 걱정이고 짜증나서 DMV는 고소하지만 그러려면 조목조목 뭔가 명문화된 확실화된 뭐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에 의해서 처벌을 해야 되는데 기준이 없습니다. 아주 모호합니다. 이미 예전부터 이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몇 년 전부터 FSD라는 명칭이 뭐 지금 올해 작년 뭐 이게 쓴 게 아니지 않습니까? 테슬라가 그 명칭을 굉장히 오래전부터 썼습니다. 그래서 이미 많은 사람들, 전문가들이, 특히 법조계 전문가들이 그치 모호한 걸 갖고 테슬라가 계속 linguistic gap을 이용해 가지고 계속 파고드는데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않겠냐. 그리고 빨리 DMV더러 기준을 이제 잡으라고 하는 건데, 아, 애매하죠. 제가 하늘에서 로보택시가 뚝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본인들도 뭔가 확실히 안 된다라는 건 그냥 인간이니까 아는 거지만 법적으로 뭔가 처벌을 하려면 아주 명확하게 명문화되고 뭐가 뭐가 문제니까 요거에 의거해서 이 정도 그럼 처벌 수위가 정해지겠죠. 예, 그런 것들이 여전히 모호해서 이미 전문가들은 문제가 있는 건 알고 있지만 이게 어떻게 안 될 겁니다. 테슬라가 예전부터 판을 갈아엎는다든지 이런 거 loophole 찾는 거에는 대단해서 이거는 그냥 흐지부지 최악의 경우 데미지가 있다 한들 크지 않을 거다. 그 다음 마지막은 트위터입니다. 뭐 주주총회에서도 왜 트위터 하려고 했냐. 내가 만드는 것보다 그거를 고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안 산다 그러죠. 어떻게든 도망가려고 그러는데 일론 머스크가. 이것도 일론 머스크가 제가 친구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테슬라에 우호적이지 않은 친구들한테도 요거에 대해서 좀, 저는 트위터를 사실 일론 머스크 팔로우하는 용으로 쓰지 제가 뭐 트윗을 열심히 하지는 않습니다. 저의 SNS는 유일한 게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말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 계정은 봇일까요? 아닐까요? 이게 애매한 겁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것에 대해서 아주 명확히, 그러니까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친구들 얘기도 들어보니까 이쪽 IT 쪽 좀 전문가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거를 봇 계정이 얼마 있는지 누구도 모른답니다. 그러니까 추산만 할 뿐이지 누구도 정확히 알 방법이 없습니다. 한국같이 공증이라고 하나요? 개인 인증? 예, 그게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한 사람이 여러 개의 계정을 가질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메일 따라서. 그러니까 이게 봇인지 아닌지, 사실 트위터가 이 봇에 또 그러니까 본인도 요걸 이용해 먹은 적이 있습니다. 요 다음에 이거 2017년인가 나온 논문이더라고요. 트위터가 이런 봇 계정을 최근에야 때려잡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론이 좀 조작된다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근데 그렇게 또 열심히 안 한 거는 어쨌든 어카운트 수가 늘게 되면은 본인한테 실적이라든지 평가받을 때 좋기 때문에 트위터도 이거를 살짝 악용한 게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론 머스크도 이게 싸움에 있어서 이미 옛날부터 이렇게 2017년부터 이게 문제 있다라는 게 있어서 자기들이 이 논문 말고도 봇을 카운트하는 여러 모델과 시뮬레이션들이 있었는데 거기서 나온 얘기들이 일론 머스크 말이랑 거의 맞습니다. 그러니까 트위터 쪽에 좀 더 옹호한다 그러면은 이게 좀 낮아지는 거고요. 일론 머스크 쪽으로 간다 그러면은 이제 그 페이크 어카운트가 많아지는 거죠. 근데 일론 머스크가 이걸 뭐 한 게 아니라 이미 그런 여론이 옛날부터 아주 시끌벅적했더라고요. 아무도 관심이 없었을 뿐 일론 머스크 때문에 이제 저도 관심 있게 해갖고 논문이라든지 소식을 본 거지. 이게 아주 모든 전문가들이 뭐가 맞는지 모르지만 굉장히 debatable, 그러니까 논쟁거리라는 거죠. 정확히 아는 방법이 없답니다. 결론은 일론 머스크가 아마 계약한 데에서나 아니면 조금 더 주고 딜에서 물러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도 법원에서 이걸 증명하라고 할 텐데 정확히 이 증명이 안 되면은 결국 일론 머스크의 계약 조건대로, 그러니까 불분명해도 이거는 일론 머스크 쪽으로 조금 흘러갈 수도 있는 거죠. 이거 많은 거 아니냐. 계속해서 법원에 가서 트위터 측에서 자기가 이 페이크 어카운트가 낮다라는 걸 증명해야 되는데 아까 말했듯이 논쟁거리다 보니까 일론 머스크가 계속 태클 거는 거에 대해서 이게 완벽한 디펜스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laughs> 흐지부지 결론이 이제 좀 나온 것 같다. 넘어갈 것 같다. 그리고 중론이 트위터가 말하는 5%는 전문가들도 그렇게 믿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laughs> 흐지부지 되거나 최악의 경우 피해를 받겠지만 그렇게 일론 머스크한테 막대한 피해를 주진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모르고 이 일을 시작한 것 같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파면 팔수록 대단한 사람, 진짜 초천재인 건 진짜 노멀하지 않은 삶과 진짜 뛰어난 사람은 맞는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